네, 안녕하십니까. 땅쟁이 이창열입니다. 오늘도 비가 새벽부터 보슬보슬 내리네요. 오늘은 파주 식품공장 임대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축산물입니다. 축산물 가공 처리업, 식육 포장 처리업, 육가공 지금 하고 있는데 뭐 다른 것도 가능합니다. 식품공장이라서. 근데 이 식품공장은 딱 맞는 게 없습니다. 딱 맞으면 좋죠. 근데 조금 변형을 조금 좀 공사를 좀 다른 걸로 하시려고 그러면 공사를 좀 해갖고 동선을 바꿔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저 제1, 제2 자유로 이용이 좋은 데입니다. 운정 신도시. 그러니까 여기 운정역하고 가깝습니다. 도보도 가능합니다. 운정역 도보도 가능합니다. 예, 그 다음에 뭐 운정역, 야당역 있고요. 뭐 버스도 있고. 예, 그리고 면적은 90평입니다. 면적은 90평. 마당도 넓고 좋습니다. 대형차 진출입 용이하고요. 그 다음에 산업용 전기는 여기는 사무실입니다. 여기는 사무실. 동선 따라가면서 천천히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사무실이고요. 내부의 탈의실, 남녀 탈의실 각각 있고요. 내부의 화장실 시설 있습니다. 네, 여기는 통로인데 또 부자재 창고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90평이고 산업용 계약전력은 50kW입니다. 산업용 전기는 50kW. 중요한 것도 식품공장은 오폐수죠. 오폐수. 종말처리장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종말처리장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출구 출입문입니다. 입출구 출입문. 냉장고 바로 들어와서 냉장고로 들어왔고, 냉동실 엄청 큽니다. 엄청 큽니다. 저 면적은 저기 아래 동영상 아래 보시면 거기 면적하고 다시 적어 놓겠습니다. 냉동실, 냉장실, 대형, 중형 냉동실, 냉장실이 있습니다. 예, 여기는 위생전실입니다. 그럼 임대 보증금은 3천에 월 임차료 320입니다. 여기는 위생전실입니다.
여기서 앞치마와 장화를 갈아 신고 손세척해서 들어가고요. 여기는 청결 제조실이죠. 청결구역 제조실입니다. 뭐 지금 보다시피 생산을 하고 있고요. 확장 이전하는 조건 상황이기 때문에 족발 공장은 기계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삶는 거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진공 포장 이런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바닥 트렌치 시설, 유니크 쿨러 시설 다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덕트 시설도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진공실입니다. 진공실. 내포장실이라고 그러죠. 우리는 내포장실. 유니크 쿨러 시설 다 되어 있고요. 입출고 하는 거죠. 입구를 들어가서 여기서 포장을 해서 저쪽에서 다시 나가갖고 여기서 완제품 만들어서 저쪽으로 다시 나가는 겁니다. 네, 여기는 내포장실이고요. 여기가 청결구역입니다. 지금 화구는 14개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 보다시피 트렌치 시설 되어 있습니다. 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다시피 종말처리장 직관으로 연결, 네, 덕트 시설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청결구역이라고 말씀드렸고요. 네, 90평이고 산업용전기 50kW, 임대료 3,320, 종말 처리장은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네. 다른 용도도 가능하니까 다른 식품공장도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하시 부동산 매매, 부동산 임대, 부동산 양도 매물 받아서 신속 정확하게 처리해야 될 것을 땅쟁이 이창열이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성공하십시오.